오늘 제일 기억에 남는 순간이 하나 있는데, 그냥 이게 뭔가 어, 한 순간이 기억이 남는다기보다 저한테는 지금 엄청 시간이 정신없이 지나가가지고 이런 이 무대 전체가 하나의 장면으로 저한테 지금 다 기록이 된 것 같아요. 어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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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하나의 이미지로. 어, 그래서 지금 정신은 없지만 이런, 음, 그리고 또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하는 눈, 눈빛들, 그런 일이 사실 살면서 드무니까 그런 게 굉장히 인상 깊은 것 같습니다. 지금 뭔가 너무 떨리고, 어쨌든 무대 위에서는 이렇게 오신 분들 재미있게 해드리고 싶어서 열심히 했는데 재미있으셨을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많이 환호해 주시고 그래서 다행인 것 같고, 디제이 엠씨분도 어, 열심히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, 어, 팬미팅이기도 하지만 어떤 그냥 쇼로서도 재밌었으면 좋았겠다. 그리고 어떤 여러 마음, 어떤 이런 것도 소통 같은데 이렇게 많은 애정을 주셔서 또 저를, 또 저희 드라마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잘 했는지 모르 지금 맨정신이 아니라서 네, 그렇습니다. 정신을 좀 차려야 될 것 같아요. 네. 감사합니다.